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가장 젊고 순수하고 싱싱한 이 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유일하게 생명력이 있고 생동감이 넘치는 오행이 바로 목입니다. 목은 어찌 보면은 천진난만한 어린아이가 이 호기심 가득한 맑은 눈동자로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귀엽게 미소 짓고 꿈꾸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, 요즘에는 뭐 초등학교라고 하는데 나이가 드신 분은 다들 기억을 하실 텐데, 그때 당시 한 시월 달쯤에 운동회를 했습니다. 기억하시죠? 천군 백군으로 나눠가지고 박을 터뜨리기도 하고 그랬는데, 그때 당시에 쭉 일직선으로 서가지고 선생님이 이 화약총을 터뜨리기를 그 순간을 조바심 내면서 기다리면서 요이땅 하기만을 찰나적으로 이 바라보는 그 눈망울들, 거기에는 힘이 들어있고 또 온몸이 이 달리기를 할 자세에 전투력을 갖춘 그런 순간이고, 마침내 땅하고 이 화약총이 울릴 때 땅을 박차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나 행동으로 생각도 되어집니다. 뭐 잠시 그때 이 동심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, 이 목은 천진난만한 아이들이 그렇듯이 꾸미지 않고 직선적이고 단순하고 순수하고 솔직해가지고 복잡한 것을 좀 싫어하고 궤변을 늘어놓지 않고, 그리고 호기심이 강해가지고 시작은 좀 잘하는 편인데, 이 목이 많을 경우에는 뒷심 부족으로 인해가지고 끝맺음을 잘 못해서 유시무종으로 끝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목이 많은 사람과 연애를 할 때 사람 자체가 명랑하고 순수하고 착하고 하는 행동이 솔직하고 그리고 좀 철딱서니가 없어 보이고 인정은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세파에 찌들지 않고 사람이 참 순수하고 어질고 착한 사람인데 하는 행동도 어린아이와 같이 꾸밈이 없으니까 좀 귀엽기까지 해가지고 결혼에 꼬리는 했는데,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이 물가에 내놓은 애처럼 늘 불안하고 벌리기만 잘하고 뒷수습을 못하니까 내 뒤치다꺼리나 해야 되고, 이놈의 인간이 언제 정신을 차릴지 한숨만 나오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이고 내 발등 내가 찍었지 하면서 한탄하게 되고 후회하게 되고, 그치요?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적당한 게 좋은 것입니다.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디 한 군데로 치우치지 않는 바로 음양오행의 조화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이 목의 기운이 너무 많거나 태과하다고 한다면은 금은 이 목을 제어하지 못하고 목다 금결이 돼가지고 금의 기능이 이지러지게 되고, 또한 이 목이 극하는 토의 기능은 무용지물이 되고 뭐 위장이라든지 소화기 계통이라든지 뭐 비장도 다 망가지고 자기 기능을 못하게 되고, 한 가지 오행이 너무 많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다른 필요 오행은 적어지고 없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이 균형 감각이 무너지니까 일단 신체적으로는 건강도 좀 나빠지고 심적으로는 이 외골수 기질이 생성이 돼서 편협해지고 자기만의 아집이라든지 이 고집으로서 삐딱한 모습으로서 관철시키려는 자기 주장만 믿고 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. 사람이 이 사회생활 하면서 또는 가정생활 하면서 같이 융화하지 못하고 외톨이가 될 수 있고, 그리고 기피하게 되고, 제일 피해를 보는 것은 바로 선택한 배우자입니다. 해서 내 발등 내가 찍었지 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오행 중에서 목이 너무 많다고 한다면은 나머지 화토금수 전부 다 문제점이 발생이 된다는 것입니다. 목뿐만이 아니라 오행 중에 이 한 가지 오행이 너무 태과하다면은 나머지 사행들은 이 균형 감각이 무너지고 종래에는 이 결과로, 결과적으로 좋게 작용을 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번다합니다. 목이 태과하다고 한다면은 벌리기만 잘하고 이 좀 끝맺음이 약하고 마음의 동요가 심해지고 질투심도 강해지고 변덕이 죽을 듯해집니다. 그리고 이 목오행이 충을 맞거나 약하고 없다고 한다면은 사람이 이 의지력과 결단성이 좀 부족하고 시작을 잘 못하고 우물쭈물 이 생각만 많아지게 되고 오해도 잘하게 되고 어질지 못하고 인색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목이 관장하는 간이라든지 담, 해독작용이 좀 취약할 수가 있고 이 신경계통이라든지 두통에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우울증과 뭐 황달이라든지 눈이 안 좋고 이 피로가 누적이 된다는 겁니다. 사주에서 이 목의 성질은 그 자체로 이 생명의 기운으로서 새로운 기상과 이 외부로 뻗어나가려는 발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목기운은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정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이 사주에서 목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이 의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신이 바라는 대로 꿋꿋하게 나아가지만, 그런데 또 한번 무너지게 되면은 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게 돼서 다시 일어서서 재개하는 그런 힘이 약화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목을 다치게 된다면은 의욕이 상실되니까 좀 무의도식하실 수가 있고 자칫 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목이 없다는 것은 이 사계절 중에서 봄이 없다는 것하고 똑같습니다. 얼마나 삭막합니까? 봄이 없으니까 무성함도 없고 열매도 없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목은 시작하는 마음이고 초심이고 그리고 생명력과 의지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이 목에는 천간에 갑을이 있고 지지에는 인묘가 있습니다. 이 양간인 갑목의 특성은 높이 치솟는 특성과 그리고 대표성이 있고 호기심이 좀 있고 순수하고 그리고 시작의 의미가 있고 내가 낸대하는 이 선민성이 좀 있을 수가 있고 앞장서려는 이 대장의 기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음간인 을목을 보게 되면은 이 옆으로 퍼지는 곡직에서 구불곡에 해당이 되고 확장성과 그리고 생존 능력이 내재되어 있고 끈기라든지 뭐 인내심, 적응력과 이 현실 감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을목은 이 생존력이 굉장합니다. 얼어붙은 땅에서도 그리고 또 이 바짝 마른 사막화된 땅에서도 꿋꿋이 살아남는 이 놀라운 생존력과 적응력이 탁월하고 끈질긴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지지에서는 양목인 임목 같은 경우에는 높이 자라고 싶은 어린 나무이고 그리고 화와 수가 절실히 필요한 임목입니다. 계절로는 입춘에 해당이 되고 한 해가 시작되는 첫 달이고 시간상으로는 새벽 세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이십구 분 사이인데 이때 첫 달 기운은 새벽 네 시 무렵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공경하는 마음으로서 하루를 시작한다는 의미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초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막 땅을 뚫고 올라온 상태이고 아직은 좀 서툴고 순수한 기운이지만 사람이 계산적이지 않고 거부감이 없이 새로운 일을 좀 시작하려는 잠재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묘목 같은 경우에는 이 지지에서 습목이고 그리고 음목이고 물상론적으로 보자면은 땅으로 올라온 이 나무가 어, 줄기를 사방으로 뻗치려는 그런 형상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계절로는 봄이고 절기로는 양력 삼월 오일이나 육일부터 해서 그러니까 경칩부터 해가지고 사월 사일에서 오일까지 청명까지입니다. 그리고 시간상으로는 아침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이십구 분까지입니다.
이 묘목의 대표적인 특징은 만물이 태동하기 시작함이고, 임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점이고 묘목은 진행형입니다. 그러니까 아침 일곱 시 반 이전인 그 시간이 제일 바쁩니다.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씻고 먹고 단장을 하고 분주하겠죠. 예전에는 이 대가족이었을 때는 집집마다 이 엄마의 목소리 톤이 좀 올라가고 높아지고, 굴뚝에서는 밥 짓느라고 연기가 피어오르고, 부뚜막에는 김이 나고, 고양이는 이 부뚜막 근처에 앉아서 졸고 있고, 외양간에서는 소가 이 송아지가 밥 달라고 음매거리고 또 삼천포로 빠졌는데, 하여튼 좀 분주하고 바쁜 편입니다. 이 사방으로 에너지가 뻗치다 보니까 분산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삼천포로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묘목은 십이지지, 십이지지 중에서 유일하게 이 중간 부분이 따개졌습니다. 그래서 이 변덕이 좀 죽을 듯하고, 장사주에서는 묘파성이라고 해가지고 깨트릴 파자를 씁니다. 해서 일관성이 좀 없고 실증도 잘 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묘목을 일지에 깐 사람들은 좀 새침대기이고 신경질적인 면도 있고 차가운 기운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유별난 구석이 있습니다. 이 목의 특징 중에서 장점을 좀 열거를 하자면은, 일단 심성 자체가 착하고 그리고 어질고 순수하고 동정심도 많고 사람이 다정다감하고 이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입니다. 성격도 좋아가지고 누구와도 잘 어울리고 주위 사람들하고도 이 화합도 잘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베푸는 것도 좀 좋아하고 사람이 곱고 대인관계도 원만한 편이고 솔직 담백하고 활발하고 명랑하고, 그러니까 사람이 에너지가 있고 순수한 열정이 있고 이 적극성과 호기심도 많아가지고 모험심이라든지 개척정신도 강한 편이고 좀 솔선수범하는 편이고, 함께 있으면은 좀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에너지를 받는 그런 느낌이 들고 어디에서나 이 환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렇지만 이 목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목이 과다했을 경우와 그리고 이 목이 부족했을 경우, 이 두 가지로 이 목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있는데, 과다했을 경우에는 지나친 자신감, 자만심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좀 아나무인격이 될 수가 있고, 주변의 의견을 좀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하고, 겉은 화려한데 이 소갈맹이는 좀 비어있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유시무종하고 인내심이라든지 꾸준함, 일관성이 없고 쉽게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나 미래지향적이다 보니까 좀 뜬구름 잡는 적이고 사람 자체가 좀 무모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.
<coughs> 죄송합니다. 세르반테스의 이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, 그러니까 돈키호테 같기도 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 목이 없거나 약하게 되면은 매사에 좀 의욕이 없습니다. 활기도 없고 애늙은이처럼 보이고, 이 한번 실패하게 되면은 재기불능이고, 그리고 어찌 보면 좀 사람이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될 수가 있고, 실행을 안 하고 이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쉬 피곤해지고 체력도 저질이고 우유부단하고 매사에 망설이게 되고 적극성이 부족하고 수동적이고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. 좀 우울증 증세도 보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제 생각이지만 어찌 보면은 이 목은 십성 중에서 식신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겹쳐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목이 없거나 부족할 경우에는 개운법으로는 스스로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인지를 하시고 자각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, 일상생활에서는 이 녹색 계통이라든지 파란색 계통의 옷을 좀 즐겨 입으시고, 침대 또한 이 금속 침대보다는 목재로 되어 있는 침대에서 주무시고, 집안에 이 뭐 녹색 식물이라든지 좀 많이 키우시고, 그리고 음이온과 이 피톤치드가 가장 많이 생성되는 숲속에 가셔가지고 자주 산책을 즐기시면은 이 피톤치드는 혈압을 좀 낮춰주고 긴장되어 있는 거를 굳어있는 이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주고, 그리고 이 심폐기능과 장기능에도 좀 도움을 주고 눈도 좀 맑아지고 정신도 개운해집니다. 그리고 이 음이온의 효과는 불면증이라든지 두통을 좀 없애주고 식욕을 증진시키고 집중력도 강화시켜줍니다. 음이온은 이 숲이 아우러진 개울가에서 많이 발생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목이 퇴가했을 경우에는 개운법으로는 토를 극하니까 이 해당하는 장기인 위가 아무래도 안 좋겠죠. 그래서 이 요거트라든지 마늘, 식초, 브로콜리, 옥수수 등을 이 자주 섭취하시고, 그리고 간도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쑥이라든지 부추, 뭐 양송이버섯, 칡, 배추, 당근, 추어탕, 청국장 이런 것들이 좋고, 그리고 신경 안정에는, 안정에는 뭐 감자라든지 호두, 상추, 굴, 그리고 바나나, 대추 등이 좋습니다. 직업적으로는 이 아이디어와 이 창의성이 좀 중요시되는 그런 직업과 뭐 인테리어라든지 디자인, 건축 설계 또는 원예업, 교육계통, 의료기구, 뭐 또 장식, 방송, 문화, 출판업 등등이 상당히 좋습니다. 마음을 차분히 다스릴 수 있는 뭐 명상이라든지 요가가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삼사 일행을 하시고 말하기보다는 이 경청하는 자세에 좀 귀를 기울이시고, 화로 좀 설기시켜줘야 되니까 평소에 좀 빨강색을 좀 선호하시고, 태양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라든지 액자를 이 침대 머리맡에 진열해 두시고, 그리고 화의 기운이 좋습니다. 그리고 금으로서 이 목의 기운을 좀 빼줘야 하니까 이럴 경우에는 뭐 금이라든지 은으로 된 장신구 착용하면 도움이 됩니다. 뭐 팔찌라든지 목걸이 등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색상은 이 붉은색과 이 화이트 계열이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뭐 요리라든지 글쓰기 등을 쓰는 게 좋으니까 일기를 쓰는 것도 어찌 보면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제가 이 목의 기운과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마칠만 하면은 뭔가 좀 아쉽고 그렇습니다. 이 오행 중에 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은 극히 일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나중에 좀 기회가 된다면 추가적으로 이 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관계상 그리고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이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은 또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 선에서 마치도록 하고, 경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이제 한 달 보름 남짓 됐는데 요즘에는 제가 좀 사명의식이 생기고 나름 재밌기도 하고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. 뭐 구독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그리고 이 사주 상담 비용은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망설임 없이 연락 주시고, 이 전화 주신 분들 상담 시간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한 시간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하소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누구에게도 말 못할 얘기를 속 시원하게 하시고 개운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합니다. 꼭히 뭐 사주를 본다기보다는 어 제가 전화 주신 분들 그 말에 좀 공감도 해주고 잘 들어주는 것도 어찌 보면은 나름 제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귀 기울여서 경청하도록 애를 쓰겠습니다. 해서 이 고객분들이 좀 나름 만족하시고 소개도 들어오는 편입니다. 비락, 비록 이 전화통화이기는 하지만 그 시간들을 저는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저를 믿고 기탄 없이 얘기해 주는 분들이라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인연입니다. 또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뜻밖의 난관에 봉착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부지기수인데, 제가 그런 분들의 문제점에서 이 해결책을 찾도록 성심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주를 보는 이유는 우리가 비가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 비를 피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. 기상캐스트가 이 다음날 비가 온다고 하면은 우리가 미리 우산을 준비하듯이 이 사주를 보는 이유는 우리 인생에서 내비게이션이고 일기예보와 같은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업상대체이고 개운법이고 이 사주를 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제가 좀 전에 밖에 나가보니까 엄청 덥고 습한 편이네요. 이 바람이 좀 물기를 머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좀 후덥지근하네요. 이 경청해 주시는 분들께서 어느 지역에서 사시는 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셔갖고 무탈하게 잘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